자, 기본어휘 이십일 일차 들어가겠습니다. 기본어휘가 독해 만점을 이끌어낸다. 컨테이너 시작. 우리 배에 싣고 가는 거 컨테이너. 그러면 동사로서 먼저 외워봅니다. Contain 시작. 굉장히 중요하죠. 내용물을 첫 번째 뭐하다? 포함하다. 우리 더 중요한 두 번째 미 아셔야 되죠. 억제, 억제. 억제 시작. 자, 야구 이야기로 들어가죠. 야구. 어? 커브 던지는 행위를 억제시키다. 시작. 어, 어린아이가 커브 많이 던지면 팔이 상하기 때문에 던지는 행위를 억제시키다. 이제 됐죠? 어, 이제는 잘한다. Paragraph 시작. 어, 단락. Term은 이제 정리가 돼야 돼요. 세 가지. 시작. 용어, 기간, 또 조건. 용어, 조건, 기간. 시작. 어, 하나만 복습도 하자. Operation 세 가지. 어허, 미안합니다. 운영, 작동, 수술. 시작. 운영, 작동, 수술. 그렇지. Operation. Publish. 빨리빨리 하자. 초등학교. 출판하다. 자, 빨리. 자, 요거 조심. Custom은 간습이란 뜻인데, 여기 S가 붙으면 무슨 뜻? 세관. 시작. 어, 관세, 세관이란 뜻. 알았죠? 어, 안 붙으면 간습, S 붙으면 세관이란 뜻이에요. 관세, 세관이고. Correctly. 기본 단어. 정확하게. 빨리빨리 해야 돼. Attend. 참석하다. 숙어로 된 거. 그렇지. Take part in. 또 하나 더 있어. 참석하다. Attend 말고 참석하다. 어? 그렇지. Particip, participate in. 시작. 어. Participate in이라는 게 있죠. 왜 이 기본어휘가 중요한지 요즘에 여러분뿐만 아니라 많은 학생들이 여기 조회수가 높은 게 기본어휘의 중요성을 어느 수업 영어를 공부하든 이걸 알았는지 이거 많이 찾고 보고 있더라고 보니까. Attend의 동의어 두 가지 읽어보자. 시작. Take part in. 그 다음에 participate in이죠. 그 다음 attend는 타동사라는 걸 알아야 돼요. 타동사 뒤에는 뭐를 못 쓴다? 어, 전치사를 못 쓰죠. 그 다음에 공부해야 되는 게 attendance. 시작.
Attendee 시작. 다시 attendee 시작. 보통 사람을 의미하는 단어는 끝이 이알이나 오알로 끝나죠. 맞죠? 이런 거 외워야 돼. 이로 끝나는데 사람 의미하는 게 요게 attendee. 요게 참가자라는 사람을 의미하고 attendance는 따라합니다. 참석 시작. 어. 됐나요? 근데 더 중요한 거, 지금 요거 말하는 거는 생활영어, 실용영어에서 잘 나오는 겁니다. 참석이란 뜻도 있지만 실용어에 나온다 했어요? 참석 인원 시작. 이 토익에서 잘 나오는 거예요. Attendance는 참석이란 뜻도 있지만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시작. 참석 인원. 그렇지. Attendee는 뭐라고? 시작. 참가자. 그렇지. 자, 초등학교 단어 variety 시작. 아, 다양성 빨빨. 자, knowledge는 뭔데? 자, 요거. 여러분 잘 아는 information은 뭐예요? 이 시험에 나온 적 있죠? 지금 여러분들처럼 배워서 익히는 것은 정보라 합니까? 지식이라 합니까? 지식이죠. 그거는 knowledge고 정보는 information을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 <clears throat> shift 변화, 이동 시작. 어, 동사 명사 이동하다. Minor league 시작. 그러니까 이거 당연히 사소한, 가벼운, 경미한 이런 뜻이죠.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이거 많이 나오죠, 여러분? Messy 시작. 지저분한, 어지러운. 이거 잘 나오잖아, 이거. Messy, 지저분한, 어지러운. Degree는 따라하고 학위 시작. 학위, 정도, 단계. Religious 시작. 어, 종교의, 신앙심의, 종교의 정도. Decision, decide 명사, 결정. Settle, 해결하다. 에? Settle, 해결하다. 이거 많이 나오잖아. Manual 시작. 여러분 잘 아는 매뉴얼 하면 소책자, 설명서를 말하잖아. 맞죠? 근데 형용사로 무슨 뜻이 있는 걸 보세요. 시작. 손으로 하는 육체 노동 이런 뜻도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매뉴얼이 소책자의 뜻만 알고 있는 건 안 돼요. 형용사로 쓰였을 때는 육체 노동에 손으로 하는 이런 뜻이 있단 말이에요. Phrase 시작. 문구, 구를 말하죠. According to 너무 많이 나오죠. 뭐뭐에 따르면 시작. 자, 이거 조심, 별표. 여러분, be used to ing 또 accustomed to ing 시작. 자, 두 가지. Be used to ing 시작. Be accustomed to ing 시작. 어, A C C U S T O M E D. 이거 하고 Be used to 동사 원형. 시작. 어, 이거 두 개 정확하게 구별해야 되지. Be used to ing하고 be accustomed ing는 다 같이 뭐뭐 하는데 뭐 하다? 그렇지, 익숙하다. 자, 단어 생각날 동 말동하면 합격 못한다. 탁탁탁 티 나와야 된다. 이건 뭐죠? Be used to 동사원 해석 어떻게 하지? 뭐뭐 하기 위하여 뭐 되어지다. 그래, 사용되어지다. 왜? 출제 인사액체인지에 밝힌 게 뭔데? 기본에 충실한 거. 시작. 그러니까 물론 이제 수험의 그, 그 단어도 이제 문제 은행식에 들어가지만 이 기본에 충실한 의의를 잘 알아야 된다. 자, 이십이 일차까지 오늘 들어가겠습니다. Destination 시작. 너무 중요한 단어예요. 목적지. Destination 목적지. Improve는 뭐죠? 어, 개선하다. 아, 다시 한번 improve 무슨 뜻? 개선하다. 그렇지. 아까 나왔던 novel 뭐죠? 소설. 그런데 형용사로 쓰면 뜻이 뭐지? 새로운. 그렇지. novel이 명사의 소설 말면 안 돼. 새로운 뜻이 있다는 이야기지. 알았죠? 네. spot. Spot은 다 많이 나오잖아요. 뭐 장소. 근데 동사로도 쓰인단 말이야. 뭐지? 발견하다. 그렇지. spot이 명사로 장소지만 동사로서 발견. 그러니까 어떤 장소를 발견하다 이렇게 하면 되지. 어, 이거 이거. 여러분 잘 아는 due to는 뭐예요? 그렇지. 이게 뭐뭐 때문에 뜻이잖아요. 그런데 음, 요거는 여기 적혀 있는 것보다는 선생님이 가르쳐 주는 의미로 외우세요. 형용사 due는요. 기일의 시작. 기일이라는 것은 돈을 내야 할 날짜 시작. 어, 그걸 due라고 하는 거예요. 자, 알았죠? 네, 요거 잘 구별하고 due to는 뭐뭐 때문이고 due는 기일의 돈을 내야 될 날짜를 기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또 제사 기일 이런 말 들어봤죠? 정해진 날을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 require 초등학교 단어 시작. 음, 요구하다. 이거 accurate 뭐죠? 정확한. selection 부분, 그렇죠. 어떤 부분, 구획. 그 다음 contrast 뭐하다? 대조하다. 명사 대조. 이거 이거 사백삼십 번. cooperate. 자, 보세요. 아까 전에 선생님이 operation 세 가지 말해보세요. 시작. 운영, 작동, 수술. 씨오는 혼자 함께, 함께, 함께 운영하다. 시작. 그리고 뭐 하는 거야? 협력. 자, 이거는 너무 중요한 paraphrase. Collaborate. 시작. 씨오엘도 함께죠. 여러분, labor의 뜻이 뭐예요? 노동이죠. 노동을 함께하다, 운영을 함께하다, 전부 다 뭐하다? 협력하는 거죠. 협동하는 거죠. 여기서 요거 Elaborate 시작. 그렇게 하면은 동사. Elaborate 시작. 어, 그 다음에 형용사. Elaborate in은 안쪽에 바깥이야. 바깥. 노동을 바깥으로 드러낸다. 시작. 오늘 그 정부가 그 테무하는 플랫폼 사이트 아시죠? 거기서 뭐 물건 전부 조잡한 거 구입해가 뭐 충전기 했디 뭐 폭발하고 난리 났다 했잖아요. 그래서 정부에 이제 대대적인 뭐 감시 들어가고 조건을 단다 했잖아요. 그 중국산은 아무래도 노동이 많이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됐지. 그러니까 우리 왜 국산을 중요하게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노동을 바깥으로 많이 들어서 정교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 정교한. 동사가 되면은 어, 정교하게 만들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elaborate, elaborate. labor이 들어간 단어 딱 두 개예요. collaborate하고 elaborate. 여러분 랭킹이란 말 들어보셨죠? 그러면 동사가 되면 매기다, 평가하다, 지계급. abstract는 뭐죠? 추상적인 별표. 반대말이 나오면 무조건 둘 중에 답이 하나다. 맞나요? 그럼 추상적인의 우리말로 반대말이 뭐 있어요? 구체적인 시작. 콘크리트예요. 여러분 벽에 만든 소재가 콘크리트 맞나요? 그게 추상적으로 만들면 무너지겠죠? 구체적으로 시작. 어, 콘크리트 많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구체적으로 만들어야 안 무너지겠죠? 그 단어예요. 콘크리트, 구체적인. 구체적인. 그 다음 waterproof 중요하죠? 방수의 시작. 이거 모르면 안 돼, 이거는. Visible 뭐하는? 눈에 보이는. 그렇지. Probably 뭐라 했죠? 아마도. 그렇지. 자, 마지막 다섯 개. <clears throat> 트위스트 시작. 트위스트 정도는 알아야 돼. 뒤틀린, 꼬인. Badly 뭐 이거 보세요. 원래 초등학교로 하면 나쁘게 시작. 근데 이건 보세요. 몹시 심하게 시작. 그러니까 badly가 나쁘게로 하면은 초등학교 수준이고 몹시 심하게 이런 뜻이 있다는 얘기예요. 부정적 의미잖아요. Difficulty 뭐 어려움. 그렇지. 자, back and forth 이게 기본이죠. 앞뒤로 시작. 앞뒤로 말해요. 어허, 이거는 우리 수업에도 했어요. 해보자. Figure부터 들어가야 되잖아요. 숫자 또 되지? 다음.
기본 어휘 이십삼 일자 사백사십일 번부터 들어가는데, 자, 여러분들 몇 개 정도 아는지 한번 봅시다. 자, sight 시작. 어, 뭐 이거는 기본 단어 아닌가요? 어, 시력, 뭐 시야 정도. disappoint 시작. 그 실망시키다인데, 어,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죠. 우리 중학교 시절로 먼저 들어가는데요. 원래 appoint가 두 가지 뜻이 있잖아요. 그렇지. 임명하다 시작. 그 다음 따라서 약속하다 시작. 근데 열심히 일했는데 내가 dis, 임, 임명을 받지 못했단 말이에요. 그래 뭐 되는 거예요? 실망시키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 문법으로 같이 들어갈까요? 방금 우리 했잖아요. disappointing이 있고 또 뭐가 있나요? 어, disappointed가 있죠. 자, 따라 감정계의 시작. 자, 이제 이거 맞춰야 되겠죠? 주어가 사람이냐 사물이냐에 따라서 be 다음에 이게 뒤에 결정이 되죠. 자, 우리 중학교 일 학년 예문으로 나와있죠. I am excited니까. 주어가 사람이면 be 다음에 뭐 나와야 돼요? 어, 다시. I am excited니까 주어가 사람이면 뒤에 disappointing이 돼야 돼요? disappointed 돼야 돼요? disappointed 맞죠? 그 다음에 the game is exciting이니까 주어가 뭐이면 어, 사물이면 뒤에 be 다음 disappointed 되죠. 맞죠? 요거 공부 꼭 해놔야 되고. 오야, 봐요. 그렇게 기본 어휘를 열심히 외우셔야 됩니다, 여러분. holy 시작. 신성한, 성스러운 이런 뜻이. motion은 뭐죠? 움직임. 자, 왜 제가 올해는 기본 어휘를 다 강의해 드리냐면은 인사혁신처에서 기본 어휘가 무조건 중요하다. 그러니까 약간 실용적인 바탕에서 영어에 대한 논리를 추구한다 했기 때문에 기본기적인 단어를 익히셔야 됩니다. 알았어요? 네, 그래야 된다. stiff는 뭐죠? 뻣뻣한. 그렇지. 넘어가면 되고. 여러분, 그 우리가 명사명 콘텐츠라는 가져요. 콘텐츠. 그 콘텐츠는 딱 내용물 시작. 그것도 목차라는 뜻이 있고요. S 붙었을 때. 형용사라고 볼까요? content 시작. 어떻게 였죠? 놀러 갈 때 작은 텐트가 좋아요? 큰 텐트가 좋아요? 큰 텐트가 만족스러운 시작. 어, 그렇죠. 이거는 방금 알았죠? 명사일 때는 내용물 목차. content 형용사 되면 바로 만족스러운 뜻이에요. omit 뭐죠? 제로를 mit는 보내다는 뜻이죠. 제로 상태에서 보냈다는 것은 생략하다, 빠뜨리다. 시작. 생략하다 뭐하다? 빠뜨리다. explain은 설명하다.
다시 explain은 뭐라고? 설명하다. prime은 이렇게 하고 주요한 시작. 주요한 이렇게 하면 돼요. criminal 완전 중학교 단어. 범죄자 시작. 먼저 <clears throat> civil 하면 자, 두 가지. 시민의 시작. 자, 두 번째 뜻이 정중한 뜻이 있어요. 여러분 그 예의 바른 단어의 기본 단어 이거 아시죠? polite 시작. 여기다 im을 붙이면 무례한 뜻이 되죠. 맞죠? 그러니까 시민은 정중해야 된다. 시작. 시민은 뭐 해야 된다? 정중. 그게 civil 가는 게 형용사로서 예의 바른 뜻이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 되고 expand는 뭐 하다? 확장하다. 기본인데 요거 구별하셔야 돼요. extend는 어, 이게 어떤 부분에 연장을 시키는 거죠? 그렇지. 연장시키다. 제가 지금 수업 시간을 한 시간 더 연장시킨다. 그럴 때 extend가 되는 거예요. 시간이나 기간 따위를 시작. 어, 그리고 expand는 확장인데 이게 이제 사업적인 거나 규모적인 부분을 확장할 때는 expand를 쓰는 거예요. 알았습니까? 예. 유튜브에 지금 이거 무료 강의를 올려놨잖아요. 굉장히 많이 듣고 있어요. 다른 콘텐츠보다 조회수가 매일매일 늘어나고 이것 때문에 구독자가 갑자기 많이 늘어났어요. 그만큼 기초어휘를 체계적으로 그 전달하는 콘텐츠가 많이 없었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여러분들 더 열심히 여러분들 해야지. 남이 열심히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수강생도 열심히 해야 되지. Comparison 시작. 어, 비교. compare의 명사, comparison 비교고. diverse 시작. 다양한 이런 기본 단어. 여러분 assist가 뭐죠? 돕다죠. 여러분 이거는 뭐예요? resist는 뭐예요? 아이고 잘했어요. 그 이런 게 헷갈리면 안 돼요, 여러분. 여러분 유골 지방직에 가서 이래 헷갈리면 안 되죠. 이거는 뭐예요? R E G I S T E R은 뭐예요? 그렇지. 등록하다라는 이야기예요. 이거는 뭐예요? consist of는 뭐예요? 그렇지. 뭐뭐가 구성하다라는 뜻이죠. persist는 뭐예요? 진짜 진짜. 그렇지. 자, 이게 지금 다 정확하게 기억이 되고 있다라면은 시험 다가와도 걱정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유튜브에서 듣고 있는 분들 중에 아직도 이런 단어가 헷갈리고 있다, 맴돌다, 석 달밖에 안 남았다, 힘듭니다. 알았어요? 네, 기본에 충실하십시오. Dribble 보세요. 떨어뜨리다, 시작. 자, 요거는요, 음, 우리가 드립 커피 아시죠? 그러면 방울방울 떨어지는 개념이죠. 맞죠? 그지? 물방울이 떨어지는 개념. 시작.
그렇죠. 물방울이 떨어지는 개념이 그게 바로 drip의 개념입니다. 알았죠? 그런데 이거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Pour 시작. 이거는 확 쏟아지다. 시작. 어, 바로 억수 같은 비가 쏟아지는 개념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뉘앙스는 독해에서 초반에 스토리를 잡아나갈 때 이 하나의 단어로 기상 상황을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기상 상황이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면 drip에 가까운 거예요? Pour에 가까운 거예요? 그렇지. 제 말 이해했나요? 어, 그렇지. 자, worth는 따라오고 가치 시작. 가치, 그렇죠. 뭔가 가치, 가치의 개념이고 worth. 요거 중요하죠. 이거는 작년에 제가 지역인재 준비하는 분에게도 굉장히 많이 물었고 그 끝까지 틀리지 않고 잘 대답을 하더라고요. 올 초에도 제가 이거 구별 많이 했지 않습니까? 두 개 구별해야 돼요. S E W 생각하면요. 중간에 E를 보세요. 자, 집중하고 바늘귀 시작. 됐나? 그 E가 보면 요 위에 바늘귀를 꼭 기억해 놓으란 말이야. 그리고 여기에 뜻이 뭐다? 시작. 바느질하다. 요거는 뭐죠? 어, 그렇지. 씨를 뿌리다. 시작. 따라하고 씨, 씨, 동글베이 시작. 동글베이 씨 모양 됐나요? 대답해라. 됐나? 이거는 뭐라고? 그렇지. 씨를 뿌리다. 자, 하나 더 하는데 내가 작년에 그 지역인재 합격인 애들한테 계속 이거 강조했잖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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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거는 뭐죠? 톱자, 톱자. 톱질하다. 시작. 아, 숨 넘어갈 뻔했다. 무슨 질하다? 어, 자, 한 번만 더. 기본어휘에 충실하자. Sow가 지금 E가 있죠. 바늘귀를 생각하세요. 그게 뭐죠? 바느질하다. Sow 이거는 뭐죠? 씨를 뿌리다. 중간에 동그라미 씨 모양 맞나요? Sow 시작. 이거는 뭐라고? 톱질하다. 그렇죠. 요거 각각 세 개 구별해 주시기 바랍니다. Regardless of는 뭐죠? 뭐뭐 상관없이. Play a role는 역할을 하다. 됐나요? 대답하라 맞나? 음. 그 다음 이십사 번. Statue 시작. 어, 조각상. 딜러 시작. 상인 판매업자. 정확히 단어. Institute 시작. 어, 기관, 협회. Emphasize 시작. 어, 강조하다. Advertise 뭐하다? 광고하다. 그렇지. Accept 뭐죠? 어, 수용하다, 받아들이다. Wisdom이 뭐죠? 지혜. 그렇지. Secure 조심하세요.
안전한, 시작. 어, secure, 안전한, 그죠? Secure, 안전한. Entire는 뭐죠? 전체. Dismiss 어떻게 하죠? 미스 아가씨가 이제 아니잖아. 아줌마. 그래서 뭐 시키다? 해고. 그런데 중요한 게 있죠. 법, 법률 이야기를 할 때. 그렇지. 기각하다라고도 번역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해고하다, 기각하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 우리 연결사 많이 했던 거죠? Nevertheless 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잘한다. 자, <clears throat> 사백칠십육. Confess, 토자로 외웁시다. 어, 고백하다 해도 되는데, 이런 의미도 국어도 알아놓읍시다. 토로하다, 시작. 어, 고백하다, 토로하다. Credit card 아시니까 신용. 됐나요? 내가 지금 밑줄 왜 꺼주는데? 밑줄 안 꺼주면 다른 거 다 이거 외우려고 하면 더 부담되잖아, 기억에. 쌤이 독해할 때 시험에 나오는 주 의미를 지금 내가 밑줄 꺼주잖아. 그러니까 공부 시간을 줄일 수 있겠지. Tidy. 시작. Tidy라는 단어는 깔끔한, 정돈된 뜻이에요. Tidy, tidy라는. 그 다음에 explore, 뭐하다? 탐험하다. 됐나요? 한자 아까 했던 거 복습해볼까? 답사, 시작. 사자가 일사자야 아니면 무슨 사자가 들어가야 돼? 어? 조사할 사자, 시작. 그럼 위에 나무 목자, 뗏목 맞나? 한 번 가 또 가야 돼? 또 가. 그 나무 목자에 또 차자가 다른 게 그게 조사할 사자 맞나요? 답사할 때 그 사자가 들어가야 된대. 됐나? Explore이 뭐라고? 탐험하다. 그렇지. Defense 뭐죠? 방어, 수비. Laboratory 뭐죠? 실험실. Professional하다 전문적인 됐고. 요거 누군가와 함께 시작. 어, 바깥에 나간다. 그 데이트하는 거예요. 사귀는 거죠. 누군가와 함께 바깥으로 나가는 사귀는 거예요. 사귀는 거예요. Lead to 초래하다. 시작. 오케이. 자, 이제 <clears throat> 마지막 오백 번 이십오 일차까지. Twist 뭐하다? 그래, 구부리다. 구부리다. Warn은 뭐죠? Warn. 경고하다. Warn은 경고하다. 이거 해볼까? 전치사 뒤에 뭐 들어갈까? Warn A of B. A에게 B에 대해서 경고하다. 시작. A에게 B에 대해서 뭐하다? 경고하다. Warn A of B. Approve는 뭐하죠? 승인하다. 승인하다. Approve 승인하다. Fashionable하다. 뭐 유행하는 뭐. Exhausted 따라하고 지친 시작. 어, 지친, 기진맥진한, 지쳤다. 지친, 지친이고. Exceed는 뭐하다? 초과하다. 이거는 공부해야 되죠.
우리가 초과하다가 두 가지가 있죠. exceed가 있고 excel이 있죠. exceed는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무슨 동사? 타동사. excel은 무슨 동사? 자동사. 타동사 뒤에는 전치사를 붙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알았죠? exceed는 무슨 동사? 타동사. excel은 무슨 동사? 자동사. 둘 다 초과하다. labor 초등학교 단어, 노동. despite 전치사, 뭐뭐에도 뭐하다? 불구하고. 자, 똑같은 전치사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 뭐죠? In spite of. 그렇죠. 뭐뭐에도 불구하고. instead는 접속부사 개념, 대신에. household. 이런 것도 작년 독해에서 나와 이런 단어도 모르는 수험생들 많아요. 뭐죠? 가구. 그래, 가정, 가구. household, 가정, 가구. 또 나왔네. export는 수출하다. 자, 반대말 수입하다 뭐죠? import. 그렇지. 하나 더 해볼까? 수송하다는 뭐예요? port 들어간 단어 중에. transport. 시작. 그러니까 내가 port 들어가는 게 세 개라 했잖아. 항구에서 EX 바깥으로 나가는 거 수출. 항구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 수입하는 거. 그리고 항구 항구 사이 trans 거래하는 거. 됐나요? 어, transport가 무슨 뜻이라고? 어? 수송하다. 시작. 그렇지. transport는 무슨 뜻이라고? 그렇지. 수송하다는 뜻이에요. 자, 다시. export는 뭐? 수출하다. import는 뭐? 수입하다. transport는 수송하다. 됐나요? 어, 그렇지. 잘 외웠어요, 이제. 인테리어. 이거는 완전 초등학교. 인테리어. 인테리어 한다는 거죠. 실내. noble. 어, 고귀한. 시작. 뭐, 고결한, 뭐 숭고한. 그냥 고귀한. 아까 전에 성스러운 단어 뭐 있었죠? Holy. 그렇죠. Holy 개념하고 성스러운, 고결한, 어, 고귀한. Threaten는 뭐죠? 협박하다. 협박하다의 단어 지금 한 열 번째 이야기한다. 어? Intimidate. 시작. 어, 공원 안에서 티를 내어 미치도록 데이트하는 연애를 깡패가 협박하는 거 맞죠? 그게 이제 수능 단어 기초가 threaten이고 수험 단어가 intimidate. 그 다음 identity 시작. 자, 이거 조심하세요. 여러분, 왼쪽으로 외우지 마시고요. 이렇게 ident, identify가 있어요. identify가 있고 명사로서 지금처럼 identity가 있고 또 하나 더 있어요. 바로 identification 시작. 어. 여러분, identity는 지금 여기 뭐 신원, 신분, 정체성, 독자성인데 선생님 해주는 것만 하세요. 신분 시작. 근데 좀 길죠? identification은 위에 거 identity보다 길어요, 짧아요? 길죠? 그러면 글자 수도 하나 더 늘어나요. 신분증 됐나요? 그러면 경찰이 우리 보고 신분증, 신분 보여달라는 것은 그 사람이 누구인지 뭐 하려고 학자. 그래, 확인하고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확인하다.
Identify는 확인하다. Identity는 뭐라고? 신분. Identification은 뭐라고? 신분증. 자, 근데 중요한 건 있죠? 신분증은 가산명사다, 불가산명사다? 불가산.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복수형 되면 안 됩니다. 예, 그 복수형 안 되고 부정가산 an이 붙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런 거 공부하셔야 돼요. 그 다음, disable 시작. 이것도 많이 나오잖아요. able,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죠. dis. 할 수 없는 사람이죠. 장애를 가진. 시작. 그리고 독해할 때 잘해도. Unless는 if not 따라고 뭐뭐 하지 않는다면. 시작. 자, 방금 했는 affect 나는 기억나지? 그 정리하는 거야. 영향을 끼치다고. 자, 복수. 음, 올해는 기초의에서 합격 결정 납니다. 지금 뭐 수험생들 지금 뭐 문제풀이, 어? 우리도 물론 문제풀이 열심히 하고 있지만 기본을 베이스 쌓아가면서 열심히 문제풀이를 해야 되는 거예요. Effect가 명사가 되면 아까 말했겠죠? 효과. 어, 결과고. 동사가 되면 뭐라 했죠? 그렇지. 결과를 초래하다. 이런 실력을 갖춰 나가세요. Affect는 동사 영향을 끼치다. Effect는 명사, 효과, 결과. 동사는 결과를 초래하다. Effect가 동사로서 결과를 초래하다. 이런 거 알아야 되고. Put A in danger. A를 위험에 빠뜨리다. 시작. A를 위험에 빠뜨리다. 놓으니까. A를 위험 속에 놓으니까 위험에 빠뜨리는 거죠. Deal with는 뭐죠? 시작. 처리하다. 이거는 뭐죠? Deal in은 뭐죠? 그렇지. 거래하다, 장사하다. 시작. Deal with는 뭐라고요? 시작. 다루다, 처리하다. Deal in은 거래하다, 장사하다. 됐나요? 오백 번까지 나왔어요. 천사백칠십 개까지 지방 직전까지 완벽하게 다 끝낼 것입니다. 공무원, 편입, 지텔프, 수능 준비하는 분들이요. 기본어휘 김태동 설명을 잘 듣고 단어 정복을 하십시오. 합격할 것이다. 실전 문제 풀이 들어가겠습니다.